네, 오늘도 수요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제목은 생명의 예수인데요. 그냥 생명의 예수 말고 생명의 예수. <laughs> 네, 제가 한자를 그냥 붙여봤습니다. 네, 날생, 살아있는 명의 예수님에 대해서 <laughs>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혹시 리바운드 효과라고 들어보셨나요? 우리말로 굳이 좀 바꿔보자면 역효과라는 말이 제일 어울릴 것 같은데, 어떤 좋은 정책이나 행동을 추구할 때 오히려 좀 예상치 못한 효과가 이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좋게 하려고 이 일을 했는데 내가 예상하지 못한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고 그거에 따라서 반대작용이 일어나는 거죠. 예를 들면 일회용품 같은 경우를 예로 들어드리면, 여러분 천기저귀랑 일회용 기저귀를 쓸 때 어떤 게 더 환경에 도움이 될까요? 천기저귀 맞아요? 여러분의 어떤 자녀들이 애를 낳으면 환경이 오염되니까 천기저귀 쓰라고 혹시 권면하고 계신가요? <gasps> 그러세요? 그런데 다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천기저귀는 이제 세탁해서 재사용하는 기저귀이지 않습니까? 조사한 바에 의하면 소요되는 물과 에너지, 세제를 계산을 해본 결과 일회용품 기저귀를 사용할 때마다 더 많은 온실가스를 배출하게 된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환경오염에 이제 그렇게 좋은 효과가 아니라는 거죠. 우리에게 좀 더 와닿는 경우 이런 것 같은데, 종이컵과 텀블러, 여러분 집에 텀블러 하나씩은 다 있으시죠? 네, 작년에 교회에서 드렸던 것 같은데. <laughs> 네, 여러분 어떤 게 환경오염에 더 좋을까요? 제가 계속 이렇게 밑밥을 깔고 있으니까 <laughs> 뭔가 좀 다른 생각을 좀 해보실 수 있겠죠. 예. 대부분의 이제 종이컵을 한번 사용해서 버리는 것보다 텀블러가 당연히 효과적이지 않냐라고 하는데, 재밌어요. 이런 걸 또 이제 연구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미국 수명주기 에너지 분석 연구소라는 곳이 있는데요. 텀블러가 일회용 종이컵보다 친환경적이려면, 일단은 친환경적이긴 합니다. 근데 유리 텀블러는 최소 15번, 플라스틱 텀블러는 최소 17번, 세라믹 텀블러는 최소 39번을 사용해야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용하고 계세요? 네, 저도 집에 한 텀블러가 5개쯤 있는데 5개 있는데 놓고 왔어요. <laughs> 네, 오늘도 써야 되는데 이 39번 채워야 되는데, 그리고 또 일회용을 쓰고 있는 저의 연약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야, 이게 텀블러가 계속 만들어지면 오히려 안 좋을 수 있구나. 또 이런 분도 있습니다. 여러분 에코백 하나씩은 다 갖고 계시죠? 아마 여기도 에코백을 들고 오신 분도 있을 텐데, 비닐봉지 쓰니 에코백 들고 다니자 이런 운동을 정말 많이 벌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생산 시 발생하는 탄소양을 저 비닐봉지와 비교할 때 131번 재사용되어야 거의 이제 환경 보호를 할 수 있는 효과가 나타난대요. 비닐봉지 한 번 쓰는 것보다 저 에코백을 최소 131번. 그런데 집에 에코백이 몇 개 있어요? <laughs> 5개 있으면 몇 번 써야 돼요?
최소한 500번을 넘게 그거를 다 써야 비닐봉지 5장 쓴 것보다 환경오염이 덜 된다라고 합니다. 문제는 사용 횟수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대부분 한 20% 정도에 그친대요. 그러니까 이걸 채워서 환경오염을 막기보다는 오히려 저걸 만들어내므로 환경오염이 가중되고 있다라는 거죠. 또한 텀블러의 경우 이를 생산하고 파기하는 과정에서 온실가스가 종이컵이나 플라스틱을 폐기하는 과정에서 생기는 것보다 30배가 더 일어난대요. 그러니까 지금 사용하는 횟수보다 나중에 저걸 이제 처리해야 되잖아요. 다 어찌됐건 텀블러도 상하고 부서지니까. 그런데 저거를 이제 다시 땅으로 어떤 재료로 돌리는 데 있어서 무려 30배가 넘는 온실가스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실제로는 아낀다고 하지만 역효과가 일어나는 거죠. 우리가 환경을 좀 아껴보자, 일회용품에서 막 쓰레기 많이 모으지 말고 환경을 좀 생각해보자 했는데 이 리바운드 효과가 일어나니까 튕겨 나오는 효과가 발생한 겁니다. 이러한 리바운드 효과가 오늘 본문에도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은 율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7장은 율법에 관한 이야기로 쭉쭉 이어져 왔는데 지금까지 이야기를 좀 종합해보면 5장은 죽음에서 자유해라. 우리 이제 죽음에서 죽음의 어떤 공포나 죄로 인한 죽음에서 떠났다. 6장은 죄에서 자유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다 해결하셨다. 7장은 율법에서 자유하라라는 이야기를 담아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말씀 이제 겹주로 이렇게 들려드렸지만 쭉 들려드리는 이 순간 가운데 율법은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로 계속 설명을 드렸어요. 율법은 나쁜 거예요. 율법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됐어요. 뭐 율법은 이제 끝났고 예수님이 오셨어요. 뭐 등등 율법을 계속 좀 부정적인 걸로 비춰드렸습니다. 근데 오늘은 좀 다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율법은 정말 나쁜 걸까요, 여러분? 좋은 건가요? 저만 있나요? <laughs> 네. 오늘은 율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먼저 이 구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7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율법은 죄가 아니라고, 잘못된 것이 아니라고 먼저 이야기합니다. 그럼 율법의 역할이 뭐냐? 죄를 깨닫게 하는 거예요. 율법이 없을 때는 무엇이 죄인지 모른 채 죽어가고 있었는데 율법을 통해서 아, 내가 무엇을 잘못하고 무엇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인지를 깨닫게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해봤는데 율법은 하나님의 진단 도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단 도구를 들이미시고 또 우리에게 진단 키트를 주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죄라는 어떤 병을 우리에게 드러내게 하는 하나님의 어떤 도구가 되는 거죠. 우리는 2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 받지 않습니까? 근데 보통 이제 여러 항목에서 내 몸을 쫙 이렇게 파악하는데 그 중에 백미는 내시경이죠. 내가 이제 겉으로 파악할 수 없는 내 몸을 기계가 이렇게 쓱 들어가서 난 자고 일어났는데 다 했다고 하는 그런, 혹시 마취 안 하고 위 내시경 받아보신 적 있으십니까? 예, 저도 호기심 천국이라 한번 받아봤는데 그 이후로는 절대 하지 않으려고. <laughs> 제 입속에 갑자기 뭔 기계가 막 이렇게 들어가는 온갖 느낌이 다 들면서 너무 힘들어했더니 의사 선생님이 다 끝났습니다. 우와, 이렇게 빼가시는. <laughs> 네, 혹시 궁금하시다면 도전해 보시기를 <laughs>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들어가면 제 이제 속이 다 보이잖아요. 제가 이제 마취를 안 하고 한 이유는 제 속을 좀 보고 싶었어요. 제가 눈으로. 네, 근데 저의 반대쪽에 있더라고요, <laughs> 모니터가. 그래서 저의 의도는 실패했고 볼 수 없었습니다. 보통 내시경 끝나면 이제 의사 선생님이 이제 가서 진찰을 받죠. 뭐가 나왔느니 안 나왔느니 등등 했는데, 만약에 내시경을 해서 내 몸속에 어떤 것들을 발견했을 때, 우리가 만약 그 발견한 걸 가지고 아니 왜 하필 내시경을 만들어서 내가 알지 못하는 병을 들춰내고 그래요? 라고 따진다면 의사가 얼마나 황당할까요? 그렇죠? 오히려 감사하잖아요, 대부분. 내 몸에 내가 몰라고 지나갔다 큰일 날 뻔했다라든가, 조기에 발견해서 검사를 할 수 있다던가 굉장히 감사해야 되는데, 아니 무슨 내시경을 만들어갖고 날 갑자기 재우질 않나, 전날엔 먹지를 말라고 하지 않나, 안 먹었더니 속을 다 비우라고 하지 않나, 온갖 고통에 가갖고 했더니 병이 발견됐대요. 그럼 마음이 어때요? 화가 나죠. 의사한테 따져야죠. 왜 나한테 내시경을 시켜서 평안히 살고 있었는데 내 몸속에 불안을 나에게 주느냐 라고 한 사람은 없잖아요. 그렇죠? 오늘 율법이 바로 그런 겁니다. 율법 자체가 죄는 아니에요. 하지만 율법이 없을 때 무엇이 죄인지 모르고 살아갔지만 율법의 하나님의 기준이 되어서 그 기준으로 우리의 삶을 다 비춰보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기준에 부합했는지, 하나님의 진단에 부합했는지를 파악하는 겁니다. 그렇지 못할 때는 치료의 자리로 가야겠죠. 내가 죄인이구나 라는 걸 깨닫게 하셨다면 치료의 자리로 가야 합니다. 구약시대는 이 치료의 자리가 제사였어요. 5가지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했고, 특별히 죄에 대한 제사를 통해서 내가 죄인으로 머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하나님의 백성으로 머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방법을 우리에게 마련해 주셨죠. 지금은 어떻게 갈까요, 여러분?
예수님을 통해서 갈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이 진단을 받았을 때, 아, 내가 죄인인 것을 깨달았을 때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하나님께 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시대에도 웬만한 질병들은 빠르게 발견한다면 거의 다 완치가 가능하다고 말하는 시대입니다. 죄라는 병명도요, 치명적이에요. 치료하지 않으면 반드시 죽습니다. 하지만 발견되면 완치할 수 있다고 주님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죄가 아무리 치명적이더라도 우리의 하나님은 이 죄를 완벽히 치료하시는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우리의 모든 죄를 치유하셨음을 믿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면 우리가 이제 죄인에서 머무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미 치료받은, 치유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율법을 통해 죄를 깨닫게 하는 효과가 나타나는데 여기도 리바운드 효과가 나타나요. 뭐냐면 우리 9절부터 10절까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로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율법이 없었을 때는 죄를 몰랐으니까 그냥 저냥 살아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율법이 주어졌어요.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라는 게 마련되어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께 나아갔을 때의 반응이에요. 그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살면서 하나님을 영접하셨거나 또 하나님을 만나셨거나 여러 가지 이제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들이 있으셨을 텐데 여러분 그때 반응이 어떠셨습니까? 저는 20살 때 하나님을 만난 경험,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가 믿었던 경험이 있는지라 저의 첫 반응은 너무나 확실한데 모태신앙으로 자라나셨던 분들은 확실하지 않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반응이 있을 수 있는데 대부분 물으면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을 만나면 좋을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하나님 만나러 오시지 않으셨습니까? <laughs> 하나님 만나면 좋아야 되잖아요. 근데 성경에 아주 유명한 첫 반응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6장 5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배었음이로다 하였도다. 이사야 선지자의 고백입니다. 성전에 거하신 하나님을 이사야가 만났어요. 성전을 꼭대기를 보니까 천사들이 나오고 하나님의 옷자락이 떨어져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때 첫 반응이 뭐였냐면 이사야는 화로다 나여 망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만났는데요, 망했대요. 하나님을 만났는데 기쁘고 행복하고 와, 나 이제 선지자로 부름받았나 라는 어떤 기쁨보다 가장 첫 번째의 반응은 나 죽었다, 나 망했다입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을 만나면요, 내가 죄인인 게 너무 뼈저리게 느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면요, 내가 죄인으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게 너무 뼈저리게 느껴지는 겁니다. 이것이 율법을 통해 나타난 리바운드 효과예요. 생명을 이르게 하려고 율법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께 갔더니 오히려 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자임이 너무나 뼈저리게 느껴지는 겁니다. 아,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서서 당당하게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입장으로 하나님의 그 눈빛으로 하나님의 그 은혜로 날 비춰보니까 와, 내가 도저히 살 수 없는 존재구나. 나 천국에 갈 수 없는 존재구나. 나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죄인이라는 것이 너무나 뼈저리게 느껴지는 겁니다. 나의 노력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구나. 내가 아무리 무엇을 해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구나. 이것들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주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이 말씀이 어디에서 들리는 말씀이냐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는 예수님을 향해서 아니 어떻게 의로우신 분이 죄인과 함께 세리와 함께 식사 교제를 할 수 있습니까? 라고 따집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만 의사가 쓸데있으니 나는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메시아를 그렇게 기다렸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보면서 자기들이 기다렸던 메시아가 눈앞에 있는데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본인들이 의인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 모든 종교 활동을 하고 내가 기도도 열심히 하고 말씀도 그렇게 꿰차고 있고 나는 하나님 앞에 구원받을 수 있는 자격을 갖춘 사람이야 라고 의인이라고 스스로 생각한 그들은 예수님께서 부르지 못했다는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을 발견하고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내가 얼마나 쓸데없이 살았는지, 내가 얼마나 쓸모없는 사람이었는지를 깨닫는 그 사람들이 주님께 부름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모습대로 부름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무언가 나아서 또는 내 삶이 하나님 받기에 합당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의인이라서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죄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여전히 죄인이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다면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죄인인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깨닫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깨닫고 그것을 인정하고 예수께 나아가기만 하면 주님께서 우리를 기꺼이 맞아주시고 기꺼이 용서해 주시고 그 은혜가, 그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혹시 이 가운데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예수님이 여러분께 찾아오셔서 우리가 죄인인 걸 깨닫게 하시고 다시 한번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주실 것을 믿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율법은 나쁜 것이냐? 아니요. 오히려 율법은 거룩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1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율법은 거룩한 것이래요. 선하고요. 계명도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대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을 담고 있는 것이 바로 율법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율법이 나쁜 것이었다면 예수님이 오셔서 그 율법을 지키지 말라고 하셨을 거예요. 율법은 더 이상 보지 말라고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율법이나 선지자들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러 왔다. 반대로 얘기하면 율법은 불완전했다라는 겁니다. 율법이 하나님을 나타냈지만 한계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담아내고 있었지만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긴 하지만 하나님 자체를 만나게 하기에는 좀 불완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 오셨죠. 율법에 달린 글이나 하나님의 음성으로 다 표현할 수 없는 하나님의 모습 그 자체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정말 이런 분이다, 하나님이 정말 어떤 사람을 부르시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려고 이 땅에 오신 것이 바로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다시 오실 것을 또한 믿습니다. 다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실 것을 확신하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예수님께서 율법의 그 불완전함을 완성하셨는데 율법의 역할은 여전히 존재한다는 거예요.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는 것, 그 역할을 여전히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죄인의 모습에서 완전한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남아있는 건 내가 죄인인 걸 깨닫게 하는 것과 내 안에 있는 한 싸움이 이제부터는 시작되는 겁니다. 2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바울이 깨달았대요. 내가 이제 율법에서 자유해졌는데 이제 율법에 의해서 죄인인 건 알겠는데 이제 나의 안에 그래서 그 율법에 비치는 악이 있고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내 안에 구원받은 선이 있다. 악하기만 했던 나에게 예수님의 은혜가 비춰짐으로 말미암아 그 악이 완전히 뿌리 뽑혔다기보다는 이제 내 안에 선과 악의 전쟁이 시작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이 완전히 사라진 상태가 아니고 우리는 이 안에 지금 이 순간에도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요.
바울도 겪었던 전쟁이라면 당연히 우리도 겪을 수밖에 없는 전쟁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근데 바울이 그래서 이 전쟁 가운데 굉장히 어렵다, 힘들다라는 고백으로 이런 고백을 해요. 함께 읽겠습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아니, 지금까지 복음에 대해서 막 장황하게 설명하고 누구보다 복음을 확신했던 바울이 굉장히 무너지는 듯한 고백을 해요. 나는 곤고하다. 수많은 사람을 전도했고요. 정말 죽을 고비를 수없이 넘겼고 그 고난들을 넘기면서 복음을 전했던 바울의 고백입니다. 나는 곤고하다. 이상하지 않나요? 하나님을 그렇게 잘 믿었던, 그렇게 복음을 위해 살았던 바울의 고백이 곤고하다라는 게. 이 곤고함이란 단어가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심한 고난, 그런데 입체적으로는 꼬챙이에 꿰뚫림 등을 당한 듯한 시련. 그러니까 나 좀 뭔가 허전해, 뭔가 좀 어려워, 이 정도가 아니고요. 내가 지금 찔림을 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예수를 믿었는데 내 안에 지금 창으로 찌르는 것 같은, 찔려 있는 듯한 그런 고통과 아픔이 있다라는 겁니다. 바울의 입장에서는 자신 안에 있는 싸움이 마치 꼬챙이로 나를 계속 찌르는 것 같다, 내가 그것을 당하는 것 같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바울조차 이런 고백을 했다라면 우리 안에도 어쩌면 우리가 다 말로 하진 못하지만 그런 고백이 있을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하지만 우리에게 희망은 이것입니다. 갑자기 바울이 이 사이에 어떤 일도 없었는데 돌변합니다. 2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이 사이에 아무 이야기도 없습니다. 아, 나는 곤고합니다 라고 하다가 갑자기 25절에 나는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해요. 근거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우리 주라는 단어예요. 퀴리오스라는 단어인데 힘과 권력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나의 주인님이라는 뜻입니다. 나의 주인이 나의 권력을 가지고 있고 나의 힘이 되시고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라면 우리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종인 줄로 믿습니다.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인이 되시면 종의 삶이 다 주인께 속하여져 있는 거예요. 바울에게 아무리 심한 싸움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시기 때문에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었다라는 바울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도 이런 영적인 전쟁이 있을 때 여전히 내가 예수를 믿지만 죄에 대해서 벗어나지 못하는 우리의 어려운 싸움들이 있을 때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다.
하나님이 이 싸움의, 이 전쟁의 주관자이시다. 나는 질 수 있지만 하나님은 지지 않는다 라고 고백하면서 여러분 승리를 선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나야만의 내가 이겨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근거는 무엇이냐면 감사하리로다라는 뜻이에요. 카리스, 은혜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은혜 안에 있습니다라는 고백입니다. 나는 더 이상 혼자서 힘들어할 존재가 아니라 내 안에 악은 있고 내 안에 이 싸움이 있지만 나는 여전히 어디에 있다고요? 은혜 안에 있다고요. 내가 죄인으로 하나님 밖에 있는 게 아니라 내 안에 분명히 싸움은 있고 내가 완벽하지 못할지라도 나는 하나님 안에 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존재라고 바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죄로 인한 곤고함, 마치 창에 찔리듯 하는 아픔, 그런 고통스러운 마음을 예수님께서 직접 다 해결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미 이기신 그 싸움을 바라보면서, 이미 이기신 그 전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그 승리가, 그 십자가의 승리가 나의 승리가 되게 해달라고 고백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바울은 창에 찔리는 심정이었지만 여러분 예수님은요 진짜로 찔리셨어요. 우리 이사야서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여러분, 우리는 여전히 찔려 있어야 하는 죄인이지만 예수님께서 대신 찔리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찔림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 찔림으로 말미암아 나음을 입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대부분 이 말씀을 육체적인 나음으로 많이들 생각하세요. 하지만 예수님의 회복과 치유는 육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영적인 것이 먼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생명에, 우리의 살아있는 생명에 영적인 생명이 더하여진 역사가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전히 이 싸움은 있지만 여러분, 이 싸움의 결과는 정해져 있습니다. 승리로 정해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의 주인이시고 예수님이 이미 우리의 마음에 계시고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싸워주시기 때문에 잠깐의 그 결투는 있을지라도 여러분, 그리고 잠깐은 내 마음 때문에 질 수도 있을지라도 결국 이기는 것은 우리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이 싸움이 끝나고 평화를 누릴 것을 바라보면서 이 곤고함이 끝나고 예수로 말미암아 완전한 평화를 누릴 것을 꿈꾸면서 이 시간 함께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 오직 그 예수님께서 나를 세워달라고 이 시간 고백하겠습니다.